자, 우리는 자녀들을 이렇게 양육하고 있죠. 그리고 여러 젊은 사람들을 우리가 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자녀들을 무슨 기준으로 어떠한 목표를 가지고 양육하고 있는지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자녀를 어떤 기준으로 평가하고 있습니까? 어떤 기준으로 보고 있습니까? 또 주변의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무슨 기준으로 보고 있습니까? 여러분 스스로는, 여러분 자신에게는 어떤 기준을 가지고 자기를 평가하고 있습니까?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일이죠. 이것이 분명하지 않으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도 자녀들을 훈련시킬 때에도 대단히 혼란스럽죠. 자, 오늘 우리는 교육개발 헌신 예배를 드리면서 특별히 교사들이 어떠한 관점을 가지고 맡겨진 자녀들을 볼 것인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그런 문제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생애를 사시면서 제일 먼저 12명의 제자를 불러내셨어요. 그때 이 12이라는 숫자는 대단히 중요한 숫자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상징하는, 즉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이제 버리시고 대신 예수님을 통해서 12지파를 세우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시겠다라는 계획을 가지시고 12명의 제자를 뽑으셨으니까 그 12명은 대단히 중요한 사람들이어야 분명히 마땅한 사람들입니다. 그렇죠? 굉장히 중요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갈 기둥과 같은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뽑아놓은 사람들의 명단을 보면 우리가 잘 알 수 있는 대로 그 면면이 그리 특별한 사람들이 아닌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렇죠? <laughs> 설교만 시작되면 눈이 감겨지고 말이 별로 없어지고 그렇습니까?
오늘 12명의 명단을 보면은 이 속에서 적어도 우리가 7명 정도는 어부라고 부르는데 하여튼 확실한 사람은 4명이 어부예요. 그리고 죄인보다 더 못하게 취급하는 세리도 있습니다. 그리고 폭력으로 나라를 쟁취하겠다라고 말하는 열혈당원들도 여기에 있고, 그런데 특별히 머리가 좋다거나 공부를 많이 했다거나 어떻게 외모가 특별하다거나 그런 사람들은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냥 세상적인 기준으로 보면은 그렇고 그런 사람들을 뽑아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나 여러분들이나 비슷한 사람들을 뽑아놨다 그런 말입니다. 이해되시죠? 아니 여기 우리 엄태구 씨가 있는데, 엄태구 씨가 있으니까 엄태구 씨는 좀 특별하니까 좀 제외하고, 대신 우리는 그냥 그래요. 예. 자, 이게 이런 사람들을 뽑아놓고 어떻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세우실 작정을 하셨는지. 만일 여러분들이 예수님이라면 어떤 사람을 뽑았을 것 같아요? 누구를 뽑습니까? 제일 먼저? 머리가 좋아야 되지. 서울대 출신들은 쫙 뽑아놓고, 아니면 외모도 좀 막 흔철하고 멋있어야 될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 나라를 세울 사람들이니까. 모델들, 우리 태국 같은 그런 사람들 쫙 뽑아놓고. 그 당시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누구입니까? 바리새인들이었죠. 서기관들이었습니다. 명석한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주님은 그런 사람들을 한 사람도 뽑지 않으시는 거죠. 이 도대체가 그러면 이게 어떻게 뽑은 건가? 이게 그럼 대충 뽑으신 거예요? 아니에요. 여러분, 주님께서는요, 그들을 뽑기 전에 누가복음 6장 12절에 보면은 밤새도록 기도하셨다. 그러니까 제자들을 뽑으셨을 때에 그냥 뽑으신 게 아니라 밤새도록 기도하시고 뽑으신 만큼 중요한 사람들을 뽑은 거예요. 그런데 세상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는 별로 쓸만한 사람이 안 보이는 거죠. 그러면 도대체 무슨 기준으로 뽑았을까? 자, 분명한 기준 하나가 나오는데 13절입니다. 13절. 자, 읽어봅니다. 시작.
<clears throat> 그러니까 선택의 기준이 하나 나오는데 그 선택 기준은 뭡니까? 누가 원하는 사람이라고요? 주님께서 원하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이 12명 뽑은 사람들은 아무렇게나 뽑힌 사람들이 아니고 밤새도록 기도해서 뽑았는데 주님께서 원하는 사람들을 뽑았다. 어떠한 사람들이었느냐? 14절 말씀 쭉 보시면은 주님께서는 그들과 함께 있기를 원했고요, 그들에게 전도도 하게 하며 능력을 줄 만한 사람들. 그러니까 굉장히 분명한 기준이 있었음에 분명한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적인 기준으로는 그 기준이 보이질 않아요. 그러면 도대체가 주님께서 자기가 원하시는 사람을 뽑으셨다는데 그 기준이 도대체 뭐냐고요? 뭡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보는 기준이 무엇인가를 지금 보고 있는 것이고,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진짜 사람이 어떤 사람들인지를 보는 것이고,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인재, 즉 우리가 바라보는 인재가 아닌 하나님 나라의 인재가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기준이기 때문에 중요한 겁니다. 이 기준이 바로 우리가 자녀를 키워야 될 기준이고, 우리 교육개발원 선생님들이 우리 자녀들을 바라보면서 목표로 해 나가는 기준인 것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기준입니다. 도대체 뭡니까? <clears throat> 그것은 따라합시다. 변화의 가능성. 따라합시다. 변화의 가능성이다. 주님께서 인재로 보시는 사람들은 머리가 좋거나 공부를 많이 했거나 가문이 좋거나 문벌이 좋은 사람 아니었어요. 예수님께서 가장 인재로 보는 사람들은 뭐냐면 예나 지금이나 변화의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오늘 본문 16절과 17절에 보면 나와요. 자, 16절, 17절. 자, 개심칠이한 눈을 크게 뜨시고, 자, 읽어봅니다. 시작. 이 열두를 세우셨사오니 시몬에게는 베드로란 이름을 더하셨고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라는 이름을 더하셨다. 그 12명 중에서 어떤 기준으로 뽑으셨는지는 말씀하지 않으셨는데 거기에 특별하게 그들의 이름을 제기하면서 한 가지의 힌트를 주신 것이 있는데 바로 그것은 뭐냐면 변화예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시몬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성격이 굉장히 다혈적이었고 자기가 주로 이제 이런 사람들이 문제가 됐는데 막 기질이 막 자꾸 사람들을 통제하고 자기 멋대로 하려고 하는 기질이죠.
그런데 이 사람에게는 예수님께서 어떤 이름을 더하셨냐면 베드로란 이름을 더하셨다. 베드로란 이름은 무슨 말입니까? 반석이다, 그런 말이죠. 그렇죠? 베드로에게는 어울리지 않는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그런 이름을 더하셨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요한복음 1장에 보면은 그 말씀이 나옵니다. 베드로의 동생이 있었는데 안드레가 있었는데 안드레는 세례 요한의 제자였어요. 요한복음 1장에 보면은 세례 요한께서 예수님께 세례를 베푸시고 난 다음에 자기의 제자들을 전부 누구에게로 인도하냐면 예수님께로 인도합니다. 그때 세례 요한의 제자였던 안드레가 예수님을 가서 만나 뵀는데 이분이 정말 메시아라는 것을 경험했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 기쁨을 누구에게 제일 먼저 알리냐면 자기 형 베드로 시몬에게 알려줍니다. 그리고 시몬을 데리고 손을 끌고 예수님께 딱 갔는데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 시몬을 보자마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이 게바라는 말은 번역하면 베드로란 말입니다. 즉 시몬, 그 다혈질이고 성질이 괴팍하게 생겨먹은 그 베드로인데 그 시몬을 보자마자 뭐라고 그를 이야기하냐면 장차 뭐라고요? 반석이 될 것이다. 네가 변화되어져서 네 믿음의 반석 위에 네 믿음의 반석에 교회를 세우는 놀라운 사람이 될 것이다. 그의 변화를 예상하면서 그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시는 겁니다. 또 예수님께서 뽑으신 야고보와 요한도 성격이 불같았습니다. 그들의 성격이 얼마나 과격했는지, 세상적으로 말하면 지랄 맞았는지 <laughs> 사도행전에 보면은 그들의 성격이 기록되고 있죠. 자, 여러분 한번 읽어볼까요? 누가복음 9장 54절로 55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돌아보시고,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과 함께 사마리아를 통해서 유다로 가려고 딱 사마리아 지방을 갔는데 사마리아인들이 예수님께서 자기 지역을 통과해서 유다로 가는 것을 알고는 막아버렸어. 예수님을 통과 못하게 자기 마을을. 사마리아로 다니지 말고 저 요단강 건너서 가라고. 원래 그렇게 다녔는데 예수님이 일부러 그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셨는데 그들이 그것을 알고는 막아버렸어요. 그러니까 야고보 요한이 뭐라고요? 예수님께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님, 하늘로부터 그냥 불을 확 내려가지고 저들 확 다 그냥 불살라 버릴까요? 오, 예수님의 능력이 있다는 걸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그냥 하늘로부터 불을 그냥 확 내려가지고 그냥 싹 불태워버릴까요? 어이구야. 아니, 예수님의 가는 길을 막았다고 그래. 그렇게 말을 예수님께 할 수 있는 사람이면 얼마나 성격이 못된 인간입니까? 그렇죠? 못돼 처먹었지 그냥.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을 부르시는 거예요.
왜 부르십니까? 세상 기준하고는 맞지 않는데 주님 봤을 때 그래도 저들에게 변화의 가능성이 누구보다도 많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알다시피 그래서 야고보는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순교하는 최초의 사람이 누구냐? 야고보가 순교했어. 요한은 누굽니까? 예수님께 가장 사랑을 많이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자기 어머니를 누구에게 맡기십니까? 이 요한에게 맡기십니다. 그래서 요한은 마지막까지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를 모시고 살았고요. 그는 밧모섬에서 계시를 받아서 요한계시록을 기록하며 하나님의 마지막까지 정말 놀라운 영광을 드러냈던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해되십니까? 베드로나 이 야고보나 요한이나 전부 세상적 기준으로는 맞지 않아요. 능력도 없고 배운 것도 없었습니다. 특별히 베드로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 성령을 체험하고서 나중에 유대인들에게 설교하니까 그 사도행전에 보니 유대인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아니, 저거는 학문 없는 범인인 줄 알았더니, 배운 것도 없는 그런 사람인 줄 알았더니 어떻게 저 입에서 저렇게 능력이 나오는가 할 정도로 놀라운 변화를 일으키는 거예요. 예수님이 사람을 보는 기준은 이렇게 달라요. 세상 사람들은 머리가 좋거나 외모가 수려하거나 가문 배경이나 문벌이 좋은 사람들을 인재로 볼지 모르지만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을 인재로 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인재로 본 사람은 누구냐? 누구라고요? 변화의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 모든 능력이 있는 사람들, 진정한 능력은 무엇입니까? 인간이 가지고 있는 능력이야. 무엇을 가지고 그 내 능력을 가지고 할 수 있겠습니까? 진정한 능력은 위로부터 주는 능력인 줄 분명히 믿습니다. 나는 비록 부족하지만 위로부터 붙들림 바 되어져서 내게 능력이 주어진다고 한다면 그 능력으로 수많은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보시는 관점은 딱 한 가지입니다. 정말로 변화될 수 있느냐 하는 거예요. 지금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셨고 지금도 여러분들에게 기대하고 여러분들을 보는 관점은 한 가지입니다. 뭐라고요? 변화의 가능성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언제든지 사람을 볼 때마다 그 사람의 지금 상태, 지금 무엇을 배우고 어떻게 살고 있고 또 어떻게 생겼는가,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저 사람이 얼마만큼 변화의 가능성이 있느냐, 그게 우리가 보는 기준이 되고 예수님께서 사람을 보는 기준이라는 것입니다. 지금도 그것을 볼 줄 모르면 자녀들을 잘못 보는 거예요. 제가 어떤 권사님하고 대화를 할 때 꼭 그래요. 그 권사님은 자기 아들을 되게 무시해. 무시하는 건 아니겠지만 나한테는 그렇게 얘기하는지 모르겠지만 별로 잘 우습게 여겨, 자기 아들을. 내가 그래서 늘 그랬죠. 우습게 여기지 말어.
그 친구 아니야, 그 친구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뭘 보냐? 나는 변의 가능성을 보는 거지만 그 권사님은 뭘 보고 있느냐? 지금 자기 아들이 게으르게 살고 있는 모습만 보는 거예요. 공부도 안 하고 맨날 둥글둥글 놀고 있는 것만 보는 거예요. 그 변화된 이후의 가능성을 보지 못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언제든지 자녀들에게 실망하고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우리 낙심할 수밖에 없음을 믿습니다. 그러나 변화의 가능성을 보십시오. 변화의 가능성. 그것을 보지 못하면 사람을 놓치는 거예요. 그것이 가장 중요한 기준인 것입니다. 이재무 시인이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쓴 땡감이라는 시가 있는데 한번 재밌어서 읽어드리려고 그래요. PPT가 되나? 준비 안 됐지? 안 돼? 응. <clears throat> 땡감. 시가 땡감이야. 여름 땡볕 옳게 이기는 놈일수록 떱다. 떫은 놈일수록 가을 햇살 푸짐한 날에 단맛 그득 품을 수 있다. 떫은 놈일수록 벌레에 강하다. 비바람 이길 수 있다. 덜 떫은 놈일수록 홍시로 가지 못한다. 아, 둘러보아도 둘러보아도 이 여름 땡볕 세월에 땡감처럼 단단한 놈들이 없다. 떫은 놈들이 없다. 감은 여름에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떫어야 되는 거예요. 여름에도 달고 가을에도 달고 그런 감이 없어요. 한여름에는 감 따서 먹으면 아주 그냥 입이 어떻게, 혀가 어떻게 되는지 알죠? 으악! 하면 이게 그냥 껴가지고 숨이 막힐 그만큼 떫어. 그 떫은 놈들이 가을에 홍시가 된다, 그런 말이에요. 가을에 떫지 않은 놈들은 그건 좋은 감이 아니야. 여름에 떫지 않은 놈들은 젊었을 때 성격 그렇고 그렇게 살 수 있어요. 그렇죠? 아, 왜 대답 안 해요? 젊었을 때 우리가 바라는 대로 살지 못하는 아이들 충분히 있어요. 또 그렇게 떫게 살아도 그거 떫음이 무엇인지를 깨닫지 못하고 변의 가능성을 깨닫지 못하고 낙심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람들을 볼 때마다 언제든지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지금의 상태가 아닙니다. 지금의 상태가 아니라 변화의 상태, 변화의 가능성을 봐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게 우리가 바라봐야 될 관점이에요. 선생님들이 바라봐야 될 관점이에요. 맨날 속썩이고 적 안 왔으면 좋겠다. 근데 그런 친구들일수록 교회를 또 더 잘 와요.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가능성이에요. 가능성, 변화의 가능성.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은 얼마나 많은 변화를 거쳐왔습니까? 저도 수없이 변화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사람의 미래는 그 사람이 가진 능력이나 자질이나 생김새나 성격에 달려있지 않아요. 그분의 가문에 달려있지 않아요. 변화 가능성은 어떻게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서 어떻게 변화되느냐, 거기에 모든 가능성이 있는 줄 분명히 믿습니다. 저도 목회를 하면서 이제 인생을 이렇게 살아보니까 사람들을 볼 줄 아는 눈이 생겨요. 제 주변에도 선후배 목사님도 그렇고 다 능력 있고 공부도 많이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 정말 주 앞에 쓰임받고 있는 분들을 보면은 그런 사람들이 아니에요. 정말 주 앞에 붙들림 바 돼서 쓰임받고 있는 사람들은 변화된 사람들이에요. 누구라고요? 변화된 사람들. 성격이 좋은 사람들 아니에요. 뭐 공부 많이 하고 잘난 사람들 아니에요. 뭐가 나고 참 봤을 때 별 쓸모없어 보이는데 그래도 변화되고 변화되고 변화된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끝까지 쓰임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 변화가 중요한 것입니다. 변화, 변화. 자, 그렇다고 한다면은 사람들은 어떻게 변화될까요? 자꾸 수련을 통해서 변화를 많이 받는다고 하는데 그렇습니다. 저도 수련을 통해서 은혜 받고 지금 저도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수련을 통해서 변화받고 성령 체험하고 여기까지 달려온 사람이니까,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 중고등부 수련에 특별히 성령을 체험시키고 있는데 무엇을 통해서 변화되는 것일까? 그러면 무엇을 통해서? 첫째는 사람들의 변화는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져야, 이것이 주어져야 무지가 깨어져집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부르셔서 그들을 사명 훈련시켰을 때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이 어떻게 변화되느냐? 가장 먼저는 수없이 그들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들을 수 있는 자는 들어라. 그냥 그들이 무지해서 듣지 못하고 그럴 때마다 막 왜 이게 믿음이 없느냐 그들을 혼내시면서 그들에게 다 하신 것이 말씀이었어요. 자, 시편 119편 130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말씀에 비치면 우둔한 사람이 깨닫게 되는 줄 믿습니다. 말씀은 빛과 같아. 이 말씀이 조명하는 거예요. 나를 조명하는 거예요. 말씀이 없으면 우리는 변화될 수 없습니다. 그 말씀이 내게 쫙 비칠 때 내가 얼마나 죄인인가, 내가 얼마나 부족한 것인가 사실을 깨닫고 우리가 그때부터 마음의 문을 열기 시작해요. 철저하게 우리는 깨지어야 됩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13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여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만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말씀 앞에 비추었을 때 막 꼼짝 못하는 거예요.
창피하고 막 죄송스럽고 내 이성과 어떤 것도 변명할 수 없어. 그냥 확 들어왔을 때 막 창피하고 어쩔 수 몸둘 바를 모르는 벌거벗겨진 상태. 말씀의 기능이 그거예요. 자, 그런데 그래서 그 말씀이 우리에게 중요하기 때문에 특별히 기도해야 될 것이 있는데, 이번 수련회 여름성경학교 통해서 그래서 말씀이 먼저 우리 자녀들에게 들어와야 되는데, 말씀을 들을 때에 중요한 원칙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뭐냐? 말씀을 듣되 이 말씀이 사람의 말로 들려서는 아니 될 줄 믿습니다. 자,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말씀이 역사해야 되는데 그 말씀이 역사하려면은 그 말씀을 어떻게 받아야 된다고요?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야 내 안에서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할 때에 자녀들이 이번 여름 성경학교를 잘하고 수련을 잘하고 위해서 기도할 때에 정말 말씀이 그들에게 떨어져야 되는데 그 말씀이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기도를 해야 말씀이 그들 안에서 역사가 시작된다. 여러분들도 말씀을 들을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늘 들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요. 왜? 성령의 역사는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는 것인데 사람의 말로 들었을 때 어떻게 그것이 역사가 일어납니까? 말씀을 무시하고 말씀을 평가하고 비판하는데 거기 어떻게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겠습니까? 말씀 중요하다. 두 번째, 그런데 중요한 것은 말씀이 떨어졌지만 그 말씀이 떨어져서 금방 변화되지 않아요. 여러분, 제자들의 변화, 성경을 통해서 복음서를 통해서 우리가 봅니다만은 제자들의 변화는 언제 완성됐습니까? 언제요? 성령의 경험이 있은 다음에 완성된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승천하신 후 성령을 체험했습니다. 그때 그 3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 수없이 들었던 그 말씀들이 생각나면서 그들이 변화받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말씀은 소용이 없는 것인가? 아니에요. 이미 예수님께서 3년 동안 무엇을 하셨냐? 그들 마음속에 말씀을 심어놓았어. 여러분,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마치 농부가 씨를 뿌린 것 같아서 뿌린 즉시 거둘 수 없습니다. 그 씨앗은 자라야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 안에서 자랐어. 싹이 나고 자라고 그러다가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결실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그 3년 동안 충분히 말씀을 증거하셨어요. 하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의 십자가도 이해하지 못하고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내가 부활 승천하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다. 왜? 그래야 성령께서 너희들에게 임하고 너희가 내 말씀 속에서 변화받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신 줄 분명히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말씀과 더불어 성령의 역사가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말씀을 통해서 성령을 체험한 다음에 변화된 대표적인 사람이 누굽니까? 베드로 아닙니까? 베드로는 주님을 부인하고 도망쳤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가 성령을 체험하고 난 다음에 무슨 일을 벌입니까? 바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 앞에서 성령 체험하고 난 다음에 그들에게 담대히 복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다. 그 설교를 들었을 때에 그들이 마음에 찔려서 우리가 어찌할까 탄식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였어요. 그리고 그때에 구원받은 사람의 숫자가 3,000명이나 되었다. 성령 체험하고 난 다음에 완벽하게 변화된 베드로의 모습을 보는 거 아닙니까? 말씀과 성령의 역사가 조화를 이루었을 때에 사람의 변화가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목표하는 모든 변화라고 하는 것은 이 동일한 원리 속에서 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말씀이 심어지고 우리 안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에게도 동일한 역사를 통해서 바로 변화들을 경험해 나가는 거죠. 이번에 우리가 유아부부터 시작하는, 이번 토요일에부터 유치부 성경학교 시작합니다만은 각 부서 부서의 모든 여름 행사마다 이 두 가지가 반드시 필요한 줄 믿습니다. 말씀이 있어야 되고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두 가지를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야 돼요. 올해도 그런 변화를 기대해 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선생님들을 위해서 기도해드리고 여러분 자녀를 놓고 기도하고 다 하겠지만은 중요한 건 포인트는 두 가지예요. 내 스스로도 지금도 계속 변화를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여러분 자녀들을 자꾸 현재 가진 것으로만 자녀들을 평가하지 말고 여러분 정말 변화의 가능성을 바라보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변화되면 누구든지 다 쓰임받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켜게 될 줄 분명히 믿습니다. 변화의 가능성을 붙잡아야 된다. 두 번째, 말씀과 성령의 역사가 필요합니다. 자, 우리 찬송 같이 부르시고 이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